대각 지지저항선은 수평 지지저항선과 그 개념이 동일하다. 다만 수평 지지저항선과 다르게 가격이 상승하거나 하락하여 지지저항선의 각도가 형성되는 경우를 대각 지지저항선이라고 한다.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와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에 다른 가격 패턴이 존재한다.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 투자자는 두 개 이상의 저점을 연결하여 상승 대각 지지선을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 투자자에 따라 세 개 이상의 저점을 연결하여 상승 대각 지지선을 만들기도 한다. 가격이 상승 대각 지지선을 형성한 후 가격은 지지선을 기반으로 상승할 수도 있고 반대로 지지선을 뚫고 강력하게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다. 가격이 지지선 근처에 도달했을 때 방향성을 예측하기가 쉬우며 강력한 에너지로 인해서 수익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다. 상승 모멘텀이 아직 살아있다면 지지선에서 전환점을 만든 후에 다시 상승하는 것이 가능하다. 반대로 가격이 지지선 아래로 내려오면 breakout을 만들고 다시 되돌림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Breakout의 강도에 따라 추세가 완전히 전환되기도 한다. 가격이 상승하는 경우 투자자는 두 개 이상의 고점을 연결하여 상승 대각 저항선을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 투자자에 따라 세 개 이상의 고점을 연결하여 상승 대각 저항선을 만들기도 한다. 가격이 상승 대각 저항선을 형성한 후 가격은 저항선을 기반으로 하락할 수도 있고 반대로 저항선을 뚫고 강력하게 위로 올라갈 수도 있다. 가격이 저항선 근처에 도달했을 때 방향성을 예측하기가 쉬우며 강력한 에너지로 인해서 수익을 길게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다. 상승 모멘텀이 없어진 경우 저항선에서 전환점을 만든 후에 하락하는 것이 가능하다. 반대로 가격이 저항선 위로 올라가면 breakout을 만들어 상승한 후에 되돌림을 하고 다시 두 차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있다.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 투자자는 두 개 이상의 저점을 연결하여 하락 대각 지지선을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 투자자에 따라 세 개 이상의 저점을 연결하여 하락 대각 지지선을 만들기도 한다. 가격이 하락 대각 지지선을 형성한 후 가격은 지지선을 기반으로 상승할 수도 있고 반대로 지지선을 뚫고 강력하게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다. 하락 모멘텀이 없어진 경우 지지선에서 전환점을 만든 후에 상승하는 것이 가능하다. 반대로 가격이 대각 지지선 아래로 내려가면 breakout을 만들고 하락한 후에 되돌림을 한 후에 다시 두 차 하락을 할 확률이 있다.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 투자자는 두 개 이상의 고점을 연결하여 하락 대각 저항선을 만드는 것이 가능하다. 투자자에 따라 세 개 이상의 고점을 연결하여 하락 대각 저항선을 만들기도 한다. 가격이 하락 대각 저항선을 형성한 후 가격은 저항선을 기반으로 하락할 수도 있고 반대로 저항선을 뚫고 강력하게 위로 올라갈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가격이 저항선 근처로 접근하는 순간 강력한 시장의 에너지가 모인다는 사실이다. 하락 모멘텀이 아직 살아있다면 저항선에서 전환점을 만든 후에 다시 하락하는 것이 가능하다. 반대로 가격이 저항선 위로 올라가면 breakout을 만들고 상승한 후에 다시 되돌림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Breakout의 강도에 따라 추세가 완전히 전환되기도 한다.